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모델 쓰리 퍼포먼스가 곧 나올 예정입니다. 모델 쓰리 퍼포먼스의 성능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저는 지금 굉장히 흥분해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여러가지 모델 쓰리에 대한 관련 영상들을 봤거든요.
Throttle House Test Track, our very own corner of the earth where we can drag race and set.
Arrived. Our two contenders then, the Model three Performance, a pure electric four-wheel drive super
사실 지금 모델 쓰리의 성능은 전 세계적으로도 상당한 수준이라는 걸 알 수 있다지만 리뷰나 여러가지 영상들을 찾아보지 않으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뭐 말을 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고 아직 우리나라에 출시도 안 했으니까요. 제 주변에 서킷 많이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슈퍼카 오너분들도 계시지만 거참 실제로 서킷을 타실 때는 벨로스터 N 같은 차량들이라든지 팔십육 같은 차량들을 중고로 사서 좀 많이 꾸며가지고 재미있게 타신다니까 실제로는 슈퍼카급의 비싼 차를 가지고 재미있는 서킷 주행을 하기엔 상당히 부담되는 게 사실입니다. 게다가 슈퍼카급들은 일단 일상 영역과의 거리에서 멀어지기도 하죠. 일단 편하지가 않잖아요. 물론 아닌 차량들도 많긴 하지만요. 뭐 구일일이라든지 요즘 나오는 페라리급, 이건 너무 많이 갔다. <laughs> 벨로스터 N 같은 가성비 좋은 fun car들도 많이 나왔고요. 에이엠지, 에이사십오 같은 차량이라든지 비엠더블유의 엠투, 엠쓰리, 엠포 급들의 차량들로도 서킷을 참 많이 가십니다. 어찌되었든 포르쉐의 칠일팔급의 서킷 끝판왕급들이 있긴 하지만 평소에는 매우 경제적으로 출퇴근을 하다가 서킷에 가서는 무지막지하게 한번 밟아보는 그런 차량들이 흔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트랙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서킷에 맞춰서 차량을 바꿔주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는 행복하게 일상 주행을 즐기다가도 서킷에서는 빠른 코너링과 엄청난 가속 성능을 가능케 해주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뭐 보통 저를 포함해서 초급자분들은요, 차량 제어 장치를 트랙에 들어갈 때 끄라고 권장하지 않습니다. 물론 엄청난 driving level이 높으셔서 그럴 필요가 없으신 다른 뭐 레이서 같은 분들 빼고는 말이죠. 스핀 나는 걸 막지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traction을 잃고 over든 under가 나면서 처박히는 사례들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제어 장치를 켜고 서킷에 올라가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어, 높은 high level의 레이싱 차량들은 정말 많은 코너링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뭐 rear axle steering 시스템이라든지 뭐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라든지 전, 전자식 엘에스디를 사용해서요.
어찌되었든 유저보다 기계가 더 빠르게 잘 판단해서 코너링에서 안전하면서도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게 차체 거동을 안정화시켜주는 장치죠. 근데 이런 시스템들은 사실 엄청 비싸고 또 많은 부품들이 또 들어가고요. 거기에 대한 세팅값 또한 엄청나게 많이 변화를 합니다. 왜냐하면 일반 내연기관 차량들은 앞에서 나오는 구동력 혹은 뒤에서 나오는 구동력을 미션을 통해 각 휠로 분배를 하고요. 그때 분배되는 휠의 힘을 코너링 시에 선회 반경이 큰 바깥쪽 타이어를 더 빠르게 돌리고 안쪽의 타이어를 느리게 돌려야 확실하게 빠르게 돌아나갈 수 있거든요. 그때 differential이라는 구동 시스템이 이를 관장하는데 엘에스디처럼 전자식으로 제어를 하거나 기계식으로 브레이크를 안쪽에 걸어서 비슷한 느낌을 내거나 하는 식의 제어 장치는 어찌되었든 복잡합니다. 그것에 따른 조율 능력이 또 driving 퍼포먼스를 좌지우지하는 차량 브랜드가 되기도 하니까요. 근데 이놈의 모터차들은, 그러니까 전기차들이죠. 테슬라 같은 이런 복잡한 기어들과 differential 기어 시스템 등이 필요가 없어요. 각 모터에서 바로 분배하는 회전량을 바로 조절만 잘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문제는 이제 잘하면입니다. <laughs> 포르쉐 같은 혹은 비엠더블유나 벤츠 에이엠지 같은 곳에서 하는 것처럼 세팅을 잘하는 것이 사실 문제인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의 스포츠 driving이나 경기를 통해서 수집된 엄청난 양의 예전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저런 시스템들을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현대나 기아 같은 최근에 나온 회사들이 예전에는 차량을 잘 못 만들다가도 요즘 들어서 정말 잘 만들어내는 이유가 바로 저런 데이터의 수집 능력과 적용 능력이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고, 그 데이터를 적용시키기 위해서 해외 유수의 좋은 mechanic들과 개발자들을 영입을 했다는 얘기겠죠. 근데 전기차 모터를 기반으로 한 차량들은 이런 데이터를 입수만 하면, 잘 입수를 해서 그 모터 값에 적용만 하면 그동안에는 힘들게 여러 구동 장치들을 세팅하여 모았던 값과 상당히 근접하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모델 쓰리의 트랙 모드입니다. 모델 쓰리 퍼포먼스의 트랙 모드라는 것이 들어가는데요. 제가 딱 봐도 차체 거동성 같은 것들이 뭐 비엠더블유나 포르쉐 같은 뭐 혹은 에이엠지 같은 스포츠 driving에 특화된 아이들을 뛰어넘는 세팅 성능은 아닌 것 같아 보여요. 근데 꽤 디지털로 비슷하게 얼추 느낌을 재현해냈다는 것이고, 그게 또 꽤 그동안의 스포츠 driving에서 축적된 데이터의 간극을, 세월을 꽤 좁힐 만큼의 모드인 게 트랙 모드인 것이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여러 매체를 통해 이제 입증해내고 있습니다. 물론 트랙의 특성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탑기어에서는 비엠더블유의 엠쓰리를 땄고요. 스로틀 하우스라는 곳에서는 아우디의 알에스 쓰리를 땄습니다. 물론 비엠더블유 엠투 컴페티션한테는 조금 아쉽게 뒤처지긴 했지만 거의 비등비등한 성능을 보여줬어요. 생각해보면 테슬라의 탄생 배경과 비엠더블유의 탄생 배경 자체가 완전히 다른데 벌써 이렇게 따라잡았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제가 타고 있는 모델 S는 빠른 직진 성능을 기반으로 세계에서 굉장히 빠른 제로백 성능으로 드래그 레이싱에서는 선방해 왔지만 무거운 차체와 차량 세팅값, 배터리 열의 한계로 트랙에서는 좋은 성능을 내진 못했었어요. 물론 제가 모델 S로 서킷이나 트랙을 달릴 일이 없었고 또 보통의 유저들이 역시 그러하기에 일상생활에서 쓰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근데 모델 쓰리 퍼포먼스는 일상 영역과 트랙 영역을 아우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더욱 놀라운 것은요, 그런 서킷에서 더 영민하게 움직일 수 있게 트랙 모드 데이터를 오티에이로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업데이트로 마치 많은 엔지니어와 mechanic들이 레이싱을 하기 위해 세팅을 하듯이 세팅 값을 바꿀 수 있는 미친 차로 거듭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오티에이 업데이트로요. 이건 무슨 게임이랑 마찬가지인 겁니다. 데이터를 막 바꾸고요. 그 몇 개의 데이터로 차량의 거동성을 바꾸고 제로백을 바꾸고 앉아있어요. 실제로 얼마 전에 테슬라는 모델 쓰리 퍼포먼스의 제로백을 삼 점 오 초에서 삼 점 이 초로 줄였고요. 예전의 트랙 모드보다 요즘의 트랙 모드, 그러니까 업데이트된 트랙 모드가 더 랩 타임이 예전보다 빨라졌다고 해요. 아, 정말 빨리 느껴보고 싶네요, 진짜. <laughs> 일단 인제 서킷이나 포천 서킷에는 바로 주변에는 슈퍼차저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는 가능하죠. 잠실에서 백 퍼센트로 충전을 하고 포천 서킷에 가서 타거나, 속초 슈퍼차저에서 백 퍼센트 완충을 하고 인제 서킷 가서 타거나, 뭐 굉장히 돈이 많으신 분들은 트레일러에 떠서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그래서 저도 모델 쓰리 퍼포먼스를 뽑았을 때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꽤 제대로 서킷을 한번 시작해 볼 예정입니다. 아, 물론 그때 제 경제 상황과 저희 가족들의 상황을 봐서 말이죠. 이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도움이 되셨으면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